건물이 임대가 잘 되려면은 광고를 잘해서 세입자를 잘 구해서 이게 난 아니라고 생각해. 그렇게까지 생각을 하고 하는 사람이 나는 거의 없다고 생각해.
소장님, 강남 건물에서 최고 전문가라고 생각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어? <laughs> 아, 그거에 대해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뭐냐면 건물에 관련된 여러 사람이 있어. 중개를 하는 사람도 있고 임대관리를 하는 사람도 있고 짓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들어와서 사는 세입자, 그리고 사용하는 사무실로 사용하는 세입자도 있어. 이 여러 사람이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 중에 하나의 입장이야. 각자의 전문가들은 많아. 따로 떨어져서. 예를 들어서 아이라고 치면 학원 선생님이 있고 육아해준 사람이 있고 다양하게 다 나눠져 있지. 따로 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그걸 다 하는 사람은 거의 없지. 건물이 임대가 잘 되려면은 그냥 지어져 있는 건물 임대를 잘 하려면 광고를 잘해서 세입자를 잘 구해서 이게 난 아니라고 생각해. 애초에 시작부터 입지가 여기가 임대가 잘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잘 되려면은 여기는 주거형이 임대 들어오기 좋은 위치야. 아니면 사무실이 들어올 것 같아. 아니면 여기 상가가 들어올 것 같아. 상가면 어떤 업종이 들어올 것 같아. 사무실이면 어떠어떤 업종들이 들어올 것 같아. 통임대가 좋을 것 같아. 개별 임대가 좋을 것 같아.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입지가 정해져야 돼. 컨셉에 맞게 구조가 이루어져야 돼. 그리고 나서 인테리어도 그거에 맞게 가야 돼. 그리고 나서 임대를 하는 거야. 그러면 누군가는 지어, 누군가는 건물을 사, 누군가는 임대를 해. 건물을 지으면서 이 뒤까지 생각하고 하는 경우, 중개를 하면서 건물을 팔면서 이 뒤까지 생각하는 경우 극히 드물어. 실제로 그리고 그걸 다 하고 있다? 더 없어. 나 같은 경우는 입지를 정할 때 그런 거 생각하고 그리고 그런 구조로 하고 그런 인테리어로 해. 그리고 나서 세입자를 구해. 그러면 들어온 세입자가 난 오래 있는 걸 첫 번째로 추구하고, 두 번째는 이 사람이 어쩔 수 없는 이유로 다른 곳으로 가. 예를 들면 확장을 하든 예를 들어 축소를 하든 아니면 다른 지역으로 옮겨가든, 그러고 나서도 다음 세입자가 빨리 들어올 수 있는 거를 추구해. 물론 최근 같은 경우에 건물 가격이 수익률과 상관없이 막 올라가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상황이 펼쳐지긴 하는데, 건물의 기본 본질은 임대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단 말이야. 그리고 임대가 잘 되는 건물이 좋은 건물이라는 건 누구도 이견이 없어. 그럼 그 임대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앞에 모든 것들이 다 잘 돼야 돼. 쉽게 말해서 좋은 대학을 가려고 해. 고3 때 갑자기 공부해?
찍었어. 찍어서 공부를 뭐 시험이 잘 나왔어. 그래서 서울대를 갔어. 어느 좋은 대학을 갔어. 그 학교생활 제대로 할 수 있어? 그렇지 않단 말이지. 초중고까지 다 열심히 하고 뭐 인터뷰도 잘하고 뭐도 하고 이런 것까지 됐을 때 모든 게 맞았을 때 서울대를 가고 그리고 이 사람의 미래가 밝다고 보듯이 그냥 어느 순간 하나만 잘한다고 해서 잘 되는 게 아니라 이 앞에 것까지 다 잘 됐을 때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와.
음.
이거 얼마 오를까? 라는 얘기만 듣고 이거 수익률 얼마야?
네.
이런 얘기를 듣고 결정하지. 대부분의 경우에.
네.
이 건물이 향후에 시간이 지나서 철거를 하고 지으면 어떤 건물로 지어지겠다. 리모델링하면 이런 컨셉으로 하면 되겠다. 그러면 어떤 세입자로 들어오겠다. 이런 것까지 고려하고 사는 일이 없어.
음.
건물을 짓고 나서 임대관리까지 한다는 거는 이거는 가전제품 중소기업 거 사면 싸게 사잖아.
그쵸.
그치.
네.
대기업 건 비싸. 왜일까?
AS가 잘 되는.
그치. AS란 뭐지? 문제가 생기는 걸 책임지는 거야.
그쵸.
중소기업 거는 물론 잘하는 곳들도 있지만 잘하는 곳을 제외하고는 예를 들어서 중소기업 물건은 대부분 싸. 그리고 우리가 그것까지 기대를 안 해. 우리 알고 있잖아. 싼 이유는 그런 것이다. 근데 여기는 책임진다는 거잖아. 그러면 책임진다고 하면은 100개를 만들었는데 100개가 고장나면 이 회사가 잘못되겠지. 삼성이라고 하더라도. 산 사람이 부주의해서 뭔가 깨지지 않고서는 이거는 고장이 안 날 거야. 그러니까 AS센터 우리나라 핸드폰 갖고 있는 사람이 5천만이 넘는데 그리고 실제 핸드폰은 5천만 개가 아니라 훨씬 더 된단 말이야. 근데 AS센터 지역마다 하나 있는 걸로 된다는 거는 고장률이 낮다는 거 아니겠어? 그러니까 책임질 수 있다는 거야. 물건을 만들면서 끝까지 책임진다는 건 그만큼 어려운 일이야. 건물에 대해서도 끝까지 책임을 진다. 임대관리까지 우리는 책임을 지고 있단 말이지. 그러면 생각해봐. 건물을 잘 지어서 비싼 값에 팔 거야 하고 짓는 사람.
네.
그러면 이 사람이 건물 관리 책임질까? 자재에 대해서 고민할까? 구조에 대해서 고민할까? 본 건물 중에는 이런 건물들이 많아. 처음에 보면 쌈박해. 이뻐. 근데 저거 자재가 이러이러해서 저거 3년만 지나면 저거 깨끗하게 하려면 돈 많이 들겠는데? 예쁘게 해서 빨리 팔기 위해서 지은 건물이야. 그 뒤에 임대관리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아. 근데 나는 처음에 선정할 때부터 지으면서부터 이걸 다 생각해. 임대가 어떻게 나갈 거 당연한 거고 적어도 이 자재는 오래가. 그리고 예를 들어 수리를 한다고 하면 적은 돈으로 빠른 시간 안에 될 수가 있어. 그래서 새 것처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어까지 생각을 하고 지어. 건물을 모든 과정을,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을 고려해서 한다는 거는 예를 들면 이것과 같아. 음식을 만드는데 식당에서 음식을 팔기 위해서 만드는 것과 누군가는 이 음식 재료를 만들지, 재배를 하지, 야채, 뭐 예를 들어 소를 키우거나 하겠지.
아, 그쵸. 네. 네, 네, 네.
근데 이걸 받아서 누군가 만들어서 팔지. 근데 이분이 자녀가 있고 손자가 있어. 손자가 놀러 왔어. 이거를 잡아가지고 야채를 다듬어 가지고 음식을 만들어서 얘한테 먹이는 음식.
네.
어디서 받아서 물건을, 아니, 음식을 만들어서 파는 음식에 만들어지는 과정과 어떤 차이가 날까? 물건의 질이 당연히 차이 날 거고, 우리 애가 이거 이렇게 먹고 어디가 좋아져야 되는데 건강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걸 좀 더 넣을까 덜 넣을까. 무슨 짤들 보면 애가 아파가지고 손자가 아 할머니 오세요. 그러니까 할머니 오늘 비 와서 못 가. 그랬더니 배고파요. 그러니까 할머니 막 달려가는 그런 거 있잖아. 그럼 할머니가 그거를 예를 들어서 야채를 키울 때부터 손자를 생각하겠지.
그렇죠.
닭 먹이 주는 것도 허투루 주지 않겠지. 애초에.
그렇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나쁘다는 거는 애저녁에 넣을까 말까가 아니라 아예 고려하지 않지.
그렇죠. 내 손자가 먹을 거니까.
그렇지. 그러고 나서 애가 와서 맛있게 먹었어. 어때? 그럼 이 뒤에 이거 키우는 거 더 신경 쓰겠지.
그러겠죠.
파는 음식과는 완전히 다를 거야. 그러면 이 할머니가 하는 거는 전 과정을 다 신경을 쓰는 것과 내가 이거 야채 들어왔으니까 이거 해서 만들어야지. 팔아야지. 팔면 땡. 뭐 재료 팔면 땡. 이거랑은 전혀 난 다르다고 생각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과정은 이 과정과 똑같아. 근데 그렇게까지 생각을 하고 하는 사람이 나는 거의 없다고 생각해. 거의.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다 안다. 전체 이 플로우를 다 아는 사람? 나는 지금 예를 들어서 적어도 내가 모든 사람을 다 만나보진 않았지만 지금 강남에서 뭔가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 뭐 유튜브에서 뭔가를 하고 있는 사람 중에 이 중에 일부를 잘하는 사람은 있어. 전체를 한 사람은 없어. 내가 아는 한, 내가 검색 다 해보고 했지만 예를 들어서 숨어서 누군가 한다고 할 수 있어. 그렇지만 그런 정도가 아니면 내가 아는 한은 없어. 그리고 또 하나, 이 전체를 하는 사람이 누군가 있다고 하더라도 나만큼 많이 한 사람은 없어. 강남에서. 건물을 지으면서 민원 상대 수백 수천 번 해봤어. 건물을 지으면서 문제 있었던 거 수십 번 해봤어. 지금까지 건물을 산 게 40번이 넘고 내가 처음부터 시작해서 건물을 다 지은 게 30번이 훌쩍 넘고 이제 공사가 들어갈 것도 지금 4곳이 넘고 거기다 지금 9개의 건물이 지어지고 있는 중이야. 공사 중이야. 그리고 그게 다 지어지면 똑같이 임대를 그렇게 할 거야. 책임지고 할 수 있는 상황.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없어. 그래서 내가 그 누구보다 전문가라고 생각해. 이건 현실이고 내가 뭐 지금까지 하고 있는 일이고.
그럼 소장님하고 상담을 좀 받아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저랑 상담을 하실 땐 하려고 하는 분들은요, 간혹 저희 유튜브에 댓글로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연금형 부동산 연구소 카페가 있습니다. 그곳에 가시면 상담 신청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볼 수 있으니까요. 그걸 통해서 상담 신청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담 신청을 하시면 저희 직원과 얘기를 해서 약속 잡아서 만날 수 있습니다.
돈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강남에 빌딩 살 정도는 안 돼요. 그래도 좀 뭐 해볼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해 줄 수 있나요?
그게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뭐 그건 100% 된다 안 된다 말할 수는 없지만, 일단은 저는 그 모든 상황을 따져서 강남 건물을 사는 게 목표라면 어떻게 가야 된다라는 거는 충분히 알려줄 수가 있고, 그걸 실행하면 당연히 되게 됩니다.
소장님, 그러면 보통 어떤 분들이 소장님하고 상담을 많이 요청을 하던가요?
강남 건물에 대해서 주로 다루기 때문에 건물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주로 많이 오지, 적어도 관심이 있는 사람들, 그러면 지금 살 수 있는 여건이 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오고, 여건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
음,
근데 여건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사람 중에는 돈의 금액의 차이가 많아. 돈이 거의 없는 사람부터, 그런데 이제 마인드적인 부분에 대해서 도움 받으려는 분들, 내지는 어느 정도 모았는데 조금 더 모으면 내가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어떻게 모아야 될지, 뭘 목표로 해야 될지, 내가 집을 살지 뭘 살지, 이런 혼란스러운 분들도 있고, 그리고 제일 많이 오는 분들은 내가 어느 정도 금액이 있는데 어떤 건물을 사고 싶다 하려고 하는 분들이 제일 많이 와.
음.
그리고 그런 경우에는 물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을 만나서도 건물을 살 수 있겠지만, 나에게 오는 사람들 중에 대부분은, 건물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 중에 대부분은 믿고 책임지고 해준다는 부분이 가장 커서 오는 분들이 많아. 지금 쌓여있는 영상이 1000개가 넘는데 적어도 뭐 몇백 개 정도씩 보고 오는 분들, 그래서 저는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이 제일 많지.
건물을 들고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기가 이미 건물주예요. 근데 그 건물을 뭐 임대 관리 해달라 막 이런 식으로.
임대관리 해달라고 오는 경우도 종종 있어.
음,
종종 있는데 그거는 내가 생각했을 때 맞다 틀리다, 이건 할만하다 안하다 나만의 기준이 있어. 그리고 이제 강남 서초까지는 하는데 그 외 서초 뭐 하여간 지금은 강남권만 하니까, 근데 그 외의 지역은 우리가 하기가 좀 곤란해. 내가 강남만 하는 이유는 임대 관리를 하더라도 여기는 자신 있고 책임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그만큼 잘 아니까. 그리고 여기는 만약에 강남이 잘못됐다 그러면 그 어느 지역도 책임질 수 없는 상황일 테니까, 우리나라가 잘못된 상황일 테니까, 그러면 그건 내 잘못은 아니잖아.
음.
내 실력의 잘못은 아니잖아.
그쵸.
뭐 전쟁이 났다 뭐 이런 데 내가 책임질 수는 없는 거잖아.
그쵸.
일단 빨리 다 어떻게 뭘 해야 되는 거니까.
<laughs> 네.
그런데 그런 분들이 오시지.
소장님을 통해서 건물을 갖게 된 분들의 어떤 뭐 기억나시는 분이 좀 있으실까요?
최근인데, 그러니까 이게 참 진행하다 보면은 매번 그렇기 때문에 뭔가를 진행을 하면서 시시콜콜 다 얘기를 듣기 바라는 분이 있고, 누군가는 전체적인 큰 틀만 알면 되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하나하나 다 이분들이 알려고 할 때는 뭔가 일 진행이 부드럽지 않더라고. 딱 이렇게 저희가 정해졌습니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얘기했을 때 그 부분을 편안하게 생각하고 기다리는 분들, 어떻게 보면 신뢰의 크고 작음이라고 볼 수 있겠지.
음,
근데 이런 경우가 대부분 잘 되더라고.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의사 부부였는데 건물을 이제 우리를 통해서 갖게 되셨고, 건물이 이제 다 지어지고 다 지어진 건물을 보러 이제 부부가 와서 남편분이 건물 앞에서 이제 담배를 피는 거야.
네.
그러니까 지방에 있으신 분이 강남에 건물 갖게 됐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좋겠어.
네. 뿌듯하시죠.
이게 이제 내 거냐고.
음,
그런 이제 그거를 내가, 난 직접 그 자리에 있진 않았는데 우리 다른 직원을 통해서 그 얘기를 들었는데, 나도 기분이 뭔가 좀 묘하달까?
엄청 뿌듯하죠.
<laughs> 근데 건물을 처음 갖는 분들은 대부분 그런 기분일 거야. 특히나 뭐 다른 지역도 아니고 강남에 건물을 갖게 된다? 그런 일들이 우리나라에서 5천만 중에 몇 명이 겪을까? 예를 들어서 남편이 복제돼서 <laughs> 똑같이 의사활동을 하면서 월급을 벌어서 고스란히 주는 것과 같은 상황이잖아.
그쵸.
어떻게 보면 3명이 버는 거잖아. 2명이 벌다가 3명이 벌고 만약에 하나 더 산다면 4명이 버는 상황이고, 그러면 어떻게 돼? 두 사람은 은퇴해도 되겠네?
어,
<laughs> 언젠가 은퇴를 하지만 은퇴를 땡길 수도 있고, 그리고 일하면서의 스트레스나 예를 들어서 걱정되는 거나 이런 것들은 완전히 사라져.
음,
소득이 많다고 해서 노후 준비가 되고 소득이 적다고 해서 노후 준비가 안 되는 건 아니거든.
음,
내가 얼마씩 쓰는데 그거에 나올 수 있는 뭔가가 있냐 없냐가 노후 준비를 했냐 안 했냐를 나누는 기준이지.
음. 연금형 부동산 연구소 카페에 보면 공동구매하고 단독구매 이렇게 안내가 나와 있는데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아, 음, 음. 쉽게 말해서 강남 건물은 지금 금액이 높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있고 뭐 다양하죠. 근데 이제 내가 얼마의 금액이 있어서 혼자 건물을 살 수 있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진행되는 게 단독 구매, 단독으로 내가 건물을 사는 것이 이제 단독 구매 과정이고, 공동 구매는 내가 얼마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1억이 있다고 칠게. 정말 예를 들어서요. 1억 가지고 지방의 건물은 살 수 있지만 서울의 강남에 사기 힘들어. 그러면 그 1억 있는 사람이 몇 명이 모여가지고 건물을 사게 해주는 게 공동구매야.
음.
근데 이렇게 되면 문제가 많지 않아요? 가족끼리, 형제끼리, 친구끼리, 친척끼리 건물을 사도 문제가 되는데 이런 경우도 문제 있지 않겠어요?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중간에서 컨트롤을 하고 그리고 일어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미리 다 협의를 하고 진행을 해. 특이사항이 일어났을 때도 이렇게 이렇게 한다까지 준비가 돼 있어. 이게 공동구매 과정. 예를 들어서 내 자금으로 건물을 혼자 살 수 있으면 단독구매, 그게 아니라 합쳐서 사고 싶으면 공동구매라고 볼 수 있지.
만약에 이제 한 5명이 있어요. 5명 중에 한 분이 유독 이제 급전이 필요해서 건물을 이제 지분을 좀 빼고 싶어 하거나 뭐 이렇게 되는 경우도 아, 다 정해져 있어요.
그런 룰도 다 정해져 있어. 그러니까 건물을 샀을 때 문제가 되는 건 보유기간, 보유기간 내 매각, 누군가 한 명이 보유기간이 끝나고 매각과 보유를 어떻게 결정할지, 그리고 보유를 하게 된다면 몇 년을 보유하게 될지, 그리고 끝났을 때 또 어떻게 할지, 그리고 빠진다면 어떤 페널티를 줄지 말지, 이런 것들 다 정해져 있어.
아,
근데 그런 거를 안 해보고, 예를 들어서 저희는 그런 것들을 진행해 본 사례들이 있으니까요. 근데 안 해보고 누군가 그냥 아, 우린 친한, 대부분의 경우 사업이나 동업이나 이런 것들도 우린 친하니까 서로 마음 알아줄 거야 라고 시작해서 문제가 생기지. 왜냐하면 서로 마음이 다른 걸 시작하고 나서 아니까.
음.
근데 미리 있을 만한 모든 문제를 다 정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하면 문제 있는 확률이 희박하지. 근데 어떻게 이렇게 다 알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다 알고 있으니까.
네. <laughs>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어떻게 보면 제가 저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직접적으로 하는 경우는 드문데 이 얘기는 한번 해주면 좋겠다. 현실이고 사실로 일어나고 있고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니까 얘기를 해주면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